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았어 go go go! 자, 우리가 스텔라 블레이드 포토모드 나오면서 굉장히 힐링이 되고 즐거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죠. 뭐 물론 이제 김형태 디렉터의 이런 캐릭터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 저는 그 외에도 코지마 디렉터의 어, 캐릭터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건 언리얼 엔진 포지만 데시마 엔진으로 만든 데스스트랜딩도 굉장히 힐링이 되고 멋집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You have to break some ties to forge others. Can't be tied to everything. If we're going to reconnect the world, I need to reconnect with my sister first. So please, Sam. Sam, would you zip me up? I haven't been outside in a long time. It's just too much to take in all at once.
Are you sure? Thought you might be claustrophobic after your time in the rubble.
I'll be fine, so long as I can see out of the bag. The warmth of the light, the touch of the wind, the scent of the world. Lucky you. The two of you are still connected. Okay, Sam. Let's go.
마마가 극도로 쇠약한 <laughs> 상태입니다. 야, 큰일났다. 마마가 극도로 쇠약한 상태라는데 <laughs> 어떡하지 이거? 마마를 온천하려다가 죽겠는데?
Beginning scan. Scanning Bridges I D. Verifying I D. Clear. Weapons detected. All weapons will be locked until departure. All clear. Welcome, Sam Porter Bridges.
짜란! 짜란 짠 짠 짠! 왔습니다. 온천하려고 여기 왔다. 아, 여기서 맥반석 달걀 먹고 식혜 먹어야 돼. 식혜. 식혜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식혜 먹고 싶다. 우리 비비봐. 비비 헤엄쳐 봐봐 여러분. 즐거워서. 비비 기분 좋을 때만 헤엄치거든. 지금 마마 콧노래 불러 너무 좋아서. 오구오구 귀여워. 오구오구 귀여워. 비비 너무 귀엽죠? 비비 그 몸부림치는 거 진동으로 다 느껴져. 듀얼센스로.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아니, 콧노래 부를 때마다 비비가 반응 보이잖아. 이런, 이런 상호작용과 이런 디테일함이 난 너무 좋아요. 이거 아마 온천 안 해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를걸? 진짜 온천 안 해본 사람들은 절대 몰라, 이 기분을 진짜. 이게 대리만족이 어마어마해요. 이 게임 하다 보면 약간 피로도가 있잖아. 진짜 설사는 막 개척하고 막 동선 짜고 그 피로도를 한껏 날려주는 것 같아. 그냥 최고야, 최고. <laughs> 봤어 지금? 지금 비비 다이빙한 거 봤어요? 잠수한 거 봤어? 비비 잠수한 거 봤냐고. 잠수했다가 뿅 올라오면서 막 되게 좋아하잖아. 야, 이건 나 처음 봤네. 헤엄치는 것만 봤는데 잠수했다가 뿅 올라온 거 처음 봤어요. 나도 이렇게 오랫동안 온천욕에 있은 적은 없었는데, 아니 헤엄치는 건 봤는데 뿅 하고 올라오네. 와, 씨. 아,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저 어떻게 저 귀여워. 우리 비비바. 와, 씨. 뿅 하고 올라온다? 가만히 있으면 또 올라오려나? 다시 봐봐야지. 순간적으로 갑자기 했어. 순간적으로. 하, 잠시 쉽시다. 우리도 좀 쉬자. 나도 쉬고. 간식은 다 먹었다. 와, 눈에 보이는 간식 다 먹었어.
Nice and warm.
여러분, 여기 고생해서 올만하죠? 야, 잘 왔죠? 어? 아, 아까 그 온천 안 돼서 좀 아쉬웠는데 마침 하트맨 생각이 딱 나더라고. 이건 절대 포기 못하지.